안녕하십니까. 인자강사 이오석입니다. 교회 왜 다니십니까? 교회를 왜 떠나셨습니까? 맹신도 여러분, 교회 다니면 구원받습니까? 가나안성도 여러분, 교회를 떠나면 구원도 포기된 것인가요? 가나안성도 여러분들은 구독하고 강의 들으세요. 그러면 구원받습니다. 맹신도들은 뇌가 고장났습니다. 가나안 성도들보다 구원받기가 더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 다니다가 지옥 가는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이 구원할 수 있는 신입니까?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전광훈, 장경동, 강헌식 이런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독교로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서 어마무시한 심판을 받고 지옥불 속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땅에서는 잘 나가죠. 잘 처먹고 살죠. 이런 사람들에게 속아서 개고생하는 사람들은 저들보다 더 불행스럽고 더 저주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방송을 들으신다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방송하는 사람은 이오석이 외에 없습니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또는 구원에 관심이 없습니까? 아, 특별히 기독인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어떤 경우라도 공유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구원받을 확률은 더 좁아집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의 문은 좁은 문입니다. 가나안 성도 여러분, 가나안 성도교회로 초대합니다. 카톡에 오세요. 카톡에 오셔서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닐 만한 교회는 없어요. 교회 다녀서도 안 되죠. 그리고 카톡에 오셔서 토론하세요. 인자를 모르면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어요. 속이지 마세요. 또 속지 마세요. 모르고 믿는다면 구독하고 강의 들으세요. 신학생 여러분, 방송을 들으신다면 인자신학교 등록하고 강의 들으세요. 인자신학교는 등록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강의 듣고 시험 보고 합격하면 선교사로 안수합니다. 그리고 안수받은 모든 이들이 모두가 다 동역을 합니다. 인자학에는 주성수 십일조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목사도 없습니다. 그리고 삯꾼도 없습니다. 거짓 선지자도 없습니다. 인자학에는 오직 인자를 배우고 인자와 동행하며 인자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인자학 안산 모임에 초대합니다. 누구나 환영합니다. 차벌 지연 없습니다. 카톡에 오셔서 모임 예약하시고 안산 모임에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열한 시에 모임합니다. 우리 인자학 모임은 어, 묵도부터 축도까지 예배가 아니고 강의 듣고 토론하는 예배입니다. 인자학을 배우고 인자를 알고 인자를 섬기고 인자로 동행하는 구원받는 신앙생활입니다.
십일조가 하나님 것입니까? 성경 어디에 십일조가 하나님 거라고 기록됩니까? 무식하면 배우세요. 그리고 십일조 부모님께 갖다 드리세요. 십일조 그것은 무거운 집이고 사기 맞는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십일조로 만몬교회 만들고 목사들이 억대 연봉합니다. 예, 바로 깨닫기를 바랍니다.